형 나가. 성호 들어가도 돼.
진해입니다. 진해. 안 나갔어. 네. 예, 블루입니다. 블루.
그 패스만 성공시키면 돼.
아이, 나이스. 보라입니다. 보라. 보라입니다. 보라.
가운데 와줘. 가운데 나와줘야 돼. 숨으면 안 돼.
아이, 보라입니다. 보라. 보라입니다. 보라. 아이고, 안 다치게. 예, 보라입니다. 보라. 진해입니다. 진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여기서 보라볼로 갈게요. 팔 번님 발이 깊었습니다. 블루 팔 번님. 여기서 보라볼로 갈게요. 여기서 갈게요. 보라볼로. 발 한 번씩만 빼면서 갈게요.
아니 뒤로 돌려도 돼.
나이스, 나이스.
안 돌리면 그냥 들어와도 돼. 천천히 천천히. 공간 없으면 공간 살려도 돼. 너 뒤로 흔들어줘야 공간이 엄청 난다.
어이, 보라입니다. 보라. 와우.
우리 우리 위에서 해야 돼. 위에서 안 내려와도 돼. 한 명도 안 내려와도 돼. 다, 다 올라와도 돼. 교수 지금 공간 넓다니. 야, 왜 이렇게 못 뺐냐 다들. 그냥 뺐지 마.
왼쪽 왼쪽 도는 거 조심.
어이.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근데 연결돼야 돼.
야, 키퍼 한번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키퍼 다음 번으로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네, 진행할게요.
연결돼야 돼, 연결 지금.
맞아, 맞아.
창호도 올라가고, 창호도 올라가, 창호도 올라가, 창호도 올라가.
나이스. 블루입니다, 블루.
방금 창호 올리고 난 공간을 준수줄래.
보라입니다, 보라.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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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올라오는 거 바짝 껴야 돼. 공간 주면 안 돼 이거.
나이스. 블루입니다, 블루. 블루입니다, 블루. 안 다치게. 진행입니다, 진행.
헤이티, 헤이티.
아, 쏘리. 가자, 때려, 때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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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다시 다시 끝까지. 바로, 바로, 바로 줘, 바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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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헤이, 뒤 와.
어허이.
아이, 좋아, 좋아. 더 자신 있게 해도 돼. 좋아요. 점프해, 점프해. 내리마. 중앙 가자. 오케이, 이거야. 한 개. 뒤로 가. 나중에, 나중에.
빈 공간, 빈 공간 찾아가. keeping만 해.
됐다 됐다.
근데 준수.
어이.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진행할게요. 화이팅.
뒤에도 있어, 지금 아마 항상 여기도 있어. 올라가네, 올라가. 아. 바꿔, 바꿔. 받아줘야지, 우리 팀. 때려, 때려, 때려!
예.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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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라입니다, 보라. 보라입니다, 보라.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 아니 공격수 올라가, 소리. 공격수 올라가고, 볼은 올라가지 마.
예, 아웃되면 키퍼 교체입니다. 아웃되면 키퍼 교체입니다. 일 번이 다 하셨나? 예, 보라볼입니다. 보라볼. 보라볼입니다. 한 번 더 하고 교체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키퍼 한 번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키퍼 다음 분으로 할게요. 진행할게요. 진행할게요. 발 안 다치게 발 한 번씩만 뺄게요. 아, 나이스 킵. 어, 예, 보라볼입니다. 보라볼. Wow. Nice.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행할게요. Blue입니다, blue. Blue입니다, blue. 진행입니다, 진행. 진행입니다, 진행. 아, 매너굿, 매너굿, 매너굿. 아이, nice.
이건 내가 피한 게 없어.
Nice.
내가 피할 걸 계산하고
화이팅, 화이팅! Blue 화이팅! 화이팅!
내가 다 쓴 거네.
아, 아깝다. 화이팅!
블루입니다, blue.
형 골키퍼예요.
Good. 보라입니다, 보라. 이 분 남았습니다. 보라입니다, 보라.
어렵게 준다 형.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아이 아이.
아이, 아깝다.
주고 가. 지성. 좋아.
일 분 남았습니다. 예, 나갔습니다. 예, 아웃입니다. 아웃. 예, 보라볼입니다. 예, 보라볼입니다. Nice. Blue 화이팅. 예, 키퍼. 예. 마지막 공입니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예, 경기 종료할게요.